수진 씨는 현재 경남 스마트팜 혁신밸리 청년 창업보육센터에서 교육을 받고 있는 중인데요. 이곳은 청년 농업인을 독립 경영이 가능하도록 하는 스마트팜 전문 교육기관입니다.
노래도 틀고. 가자.
이곳에서 토마토 작물 교육을 받고 있는 수진 씨. 서류 전형에 면접까지 3대1의 경쟁률을 뚫고 합격해서 들어온 곳이라고 합니다.
잘했었나 우리 토마토들, 우리 새끼들. 아이고, 내가 일을 안 했네.
앞으로 수진 씨는 스마트팜 농사도 확장시켜 볼 생각인데요.
꽃이 몇 개고, 아이고 많다. 자, 그리고 가방은 잘라주고. 농사 진짜 어려운 것 같아요. 농사가. 자식 키우는 것도 어렵다 하는데 농사도 진짜 어려운 것 같아요.
농사에 대해 아무것도 몰랐던 수진 씨는 그간 이곳에서 많은 도움을 얻을 수 있었다고 합니다. 농업을 전공하지는 않았지만 알찬 교육과정으로 구성된 창업보육센터 교육 프로그램이 스마트팜 기술을 습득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다네요.
자, 갑시다.
작물을 심고 기르는 방법과 해충 제거 방법까지 전 과정을 알려주는 교육기관인데요. 수진 씨처럼 초보 농부들에게 발판이 되는 좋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또 이곳에서 함께 농부를 꿈꾸는 청년들과 정보도 교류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얘들아, 꾸지뽕이었어. 먹어봐봐.
오. 우와.
이거 밭에서 딴 건데 생긴 거 이래도 맛있다.
이거 처음 본다.
응.
그냥 먹어도 돼요?
그거 먹으면 된다. 막 달다.
어?
꼭다리 그건 버리고 안에 씨는 씹어먹으면 된다.
우와. 네.
맛있지?
와, 맛있는데?
와, 엄청 단데요?
응, 달지?
맛있네.
꾸지뽕이 그 뭐 몸에 어떤 <laughs> 부분이 좋아요, 엄마?
<laughs> 그냥 뭐 소화 잘 되고, 열매 같은 경우는 소화 잘 되고, 그리고 뭐 일단 그 뭐 어디 나와 있는 거 남자들한테는 뭐 좋다, 이제 뭐 자양강장에 좋다, 그런 게 좀 있더라고.
이 많이 먹어야겠네요.
아, 많이 먹어야겠다.
<laughs>
이제 다 내 것 아니야?
들어갈 거야.
많이 몰라. 동훈이도 딱 물 좀 먹여줘야 되는데. 근데 이거 끝나고 나면 어떤 농사 지으려고?
저는 토마토 일단 여기서 한번 해보고 사실은 저는 딸기 쪽으로 해서 이제 체험 농장을 할 거라서 사실 여기서 이제 농사 지식을 좀 얻어가가지고 수료를 해서 여러 군데 돌아다니면서 견문을 좀 넓히고 싶어가지고 일단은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저는.
어. 응. 응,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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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성원이 니는?
홀로 계시는 이제 노인 할머니 할아버지 계시잖아요. 그 할머니 할아버지가 이제 어디 가실 데가 없고 이렇게 치유해 줄 수 있는 그런 걸 목표로 해가지고.
응. 아, 치유농장.
예.
치유농장은 진짜 좀 괜찮은 것 같아.
응, 저 그거
어.
누나는 뭐 이거 하면
나는 만약에 온실을 지으면 이런 과수, 이거 우리는 약나무라서 이제 약용수라 하거든.
약용수. 네.
약용수나 아니면 과수 같은 것도 이제 이렇게 온실 안에서 키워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 여기서 나가고 나서 목표도 다 이룰 수 있도록 오늘 파이팅 한번 해보자.
알겠습니다, 누나.
알겠습니다.